이 층에 있어요. 에스더블유 방향. 잠깐. 네, 그쪽이요. 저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.
안 보이는데 일단. 아씨, 놀래라. 아? 육 배율 에이알 소음기 필요없고, 소염기 어... 딱히 가져갈 게 없는데? 에이알 소음기 써요.
시,
진통제 하나씩 나눠 먹읍시다.
네.
진통제 하나씩 나눠 먹고, 어... 이또? 한 마리는 어디 갔지? 잠깐만요. 길 좀. 얘 하나는 여기 있을라나?
저는 좀 즐김 하더라도 집중하죠.
예.
여기 실탄. 우리 위치 알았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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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화염병 던졌어요.
잡았어요.
네, 잠깐, 여기 지옥인데.
조심조심.
끝났다, 끝났다. 여기 구상 있으세요, 구상?
구상, 구상. 하나 기절.
총소리?
제가 기절시켰어요. 하나.
네.
어, 저기 있네. 다 기절, 다 컷. 다 컷.
잘하시네, 엄청.
감사, 감사. 먹을 거 엄청 많아요, 여기. <clears throat>
네. 조심해요. 부트캠프.
자리가 지금 하나 지금 이백사십오 방향에 있는 거 하나 잘랐어요. 기절 사망.
예. 바로 킬이에요?
예.
기절 사망?
이백오십오 바, 돌에 하나 있어요, 또. 같은 팀.
예.
째네. 아, 갈 필요 없어요, 갈 필요 없어요.
수류탄 던질까요?
아니, 아니, 저 어차피 쟤 들어와야 돼. 뺑 돌아서 들어오지 싶은데, 왼쪽으로 해갖고. 에스더블유.
수류탄 날렸어요, 님이.
어, 제가 안 날렸어요. 돌아 내려오네.
예. 저거 바로 잡을까요?
쏘, 쏠 수 있으면 잡아요. 쏘, 쏘는 각 나오면은. 뺑뺑 돌아올 것 같은데, 내 생각에는.
가린다, 가린다. 이쪽에 보이겠네요, 그럼.
너무 붙어있지 마요. 붙어있으면 같이 죽어요.
예. 아, 보였어요. 에스이 방향. 에스이 방향까지 돌았어요. 자기장 개꿀? 떡상? 아, 자기장. 여기서 바로 옆이에요.
네.
북캠 쪽 애들 일로 올라올 수도 있어요.
네.
사람 지금 찾은 거 있어요?
아니요, 아직. 식생이 너무 많이 가려갖고. 아, 엔이 방향에서 하나 들어와요. M자 방향. 북캠프에서, 북캠프 글자 M, M자로 된 거. 그쪽, 그쪽 근처.
예. 북캠 M자요?
네, M자에서 일로 들어와요.
뭐지, M자가 뭐지? Y자 아니에요?
영어로 M, 영어로 M.
아, 알겠어요.
M자 방, M자 돼 있는 곳.
싸요?
밑에 아까 돌아온 카구팔이고.
뒤에서 싸요.
어디 찾았음?
옆에 연막 깔아요. 연막 써고. 정말 자기장. 자기장 미리 들어갈 거야. 움직일 때 같이
바로 앞에 돌에 있어요. 바로 킬.
바로 킬이요?
예. 아까 돌아온 놈. 에미사가 위에 있구나.
까먹고요.
하나 남았어. 바로 여기 있어요.
아, 이거 각인데, 각인데.
아이고, 이거 바로 쏘면 돼. 아이고, 까비, 까비.
아.